안녕하세요. 오늘은 7억 아파트를 분양받으면 여러분들의 금액이 얼마나 필요한지 그리고 대출은 얼마나 가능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분양받으시면요, 아파트 금액의 10%는 계약금으로 먼저 납부하시고 중도금 60%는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보증을 서서 대출을 받아서 실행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아파트가 다 지어지고 난 다음에 잔금 30%는 집단 대출을 받아서 중도금 대출 완납하고 잔금 30%까지 해서 토탈 90%를 준비해서 입주를 하시면 되는데 이 금액이 만만치가 않습니다. 게다가 이것뿐만 아니라 중도금이자, 취등록세, 발코니 확장, 옵션 선택, 인지세, 채권할인 부담금 등 여러 가지 생각할 게 정말 많거든요. 이걸 끝까지 다 계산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작은 계획을 세우고 아파트 분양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천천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? 계약금 10%는 여러분들이 현금을 가지고 있다고 예상을 할게요. 대출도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돈으로 해결을 하셔야 되거든요. 계약금 10% 7천만 원 냈다고 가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계약을 진행했기 때문에 아파트가 지어지기 시작할 겁니다. 그러면 대략적으로 2년의 시간이 필요한데요. 이 기간 동안에 60%의 중도금 대출이 나옵니다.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보증을 서주고 10%씩 6번에 나눠서 대출이 실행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, 중도금 대출 이자가 나옵니다. 중도금 60% 4억 2천에 대한 이자가 나오는데 이 금액이 만만치 않거든요. 왜냐하면 시행사에서 정해진 은행만 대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대출 금리가 상당히 높습니다. 5%에서 7% 금리가 나오는데 2년 동안만 따져봐도 7억에 대한 2년 동안 5% 금리만 따져도 중도금 이자만 2,220만 원을 추가로 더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이것뿐만 아니겠죠. 취등록세도 내셔야 되는데 취등록세도 대략적으로 1,230만 원이 나오기 때문에 이 돈도 예상을 하셔야 되고요. 발코니 확장이나 옵션 선택도 하셔야 되겠죠. 그러면 발코니 확장 보수적으로 아주 적게 잡아도 1,000만 원, 옵션 선택도 시스템 에어컨이나 중문, 주방 같은 거 그냥 아주 단순한 것만 하셔도 대략 1,000만 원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예상해서 넣어두시고 인지세랑 채권 할인 부담금 30만 원, 그리고 법무사 비용 40만 원까지 포함해서 중도금, 잔금 그리고 여러 가지 비용 토탈 합쳐서 잔금일날 준비하셔야 될 돈이 6억 8,580만 원의 비용이 필요합니다. 현금으로 7천만 원 가지고 있는데도 거의 7억 가까이를 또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잔금일 때 집단 대출을 받을 거잖아요. 이 집단 대출을 받을 때 이 집단 대출이 생각보다 적게 나옵니다. 여러분들 요즘 스트레스 DSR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여러분들 연봉 대비 대출을 무진장 조금 해주기 때문에 이거 꼭 계산해 보셔야 되거든요. 30년 납 4.5%로 계산을 했을 때 연봉 1억이 받을 수 있는 금액이 5억 7,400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연봉 곱하기 5.74 하면은 대략적으로 금액이 나오거든요. 연봉 5천만 원이면 대략적으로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연봉 5천만 원이면 상위 30%입니다. 우리나라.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략적으로 아파트 담보대출로 2억 8,700만 원밖에 받을 수 없습니다.
2025년 7월부터는 스트레스 DSR 3단계를 적용하기 때문에 이 금액에서 또 한 3천만 원 정도 더 까이거든요. 그러면 여러분들 아까 잔금일날 필요한 금액이 6억 8,580만 원이라고 했잖아요. 여기에서 아파트 담보대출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2억 8,700만 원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추가로 현금을 준비하셔야 될 돈이 3억 9,880만 원입니다. 대략 4억이죠. 그러니까 7천만 원을 가지고 있고 또 4억의 금액을 추가로 마련할 수 있다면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지만 그게 안 된다면 무턱대고 계약을 하시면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. 가장 현실적인 대안은 혹시라도 아파트나 빌라에 사신다면은 빚 없는 아파트 혹은 빌라 4억짜리를 가지고 있고 현금으로 7천만 원을 가지고 있다면 이거는 가능해 볼 만하다, 도전해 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 그리고 연봉 5천이라면은 충분히 해볼 만한 가격인 것 같고요. 여기에는 양도소득세도 포함시키지 않았고 중개사 비용도 포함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금액을 조금 더 준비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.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현금 7천만 원 가지고 있고 빚 없는 아파트 4억 정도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신용이 좋은 상태에서 추가로 다른 대출을 이용하지 않고 있다면 7억 아파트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. 오늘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한번 훑어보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의 자금 사정에 맞춰서 아, 내 연봉에 내 자산 수준에 어느 정도 아파트가 적당하겠구나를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의 경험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기를 희망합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